I woke up feeling on top of the world, like nothing's ever gonna bring me down. This feeling got me flying high as a bird. I may never touch the ground. It may not be my birthday.
인천개항장으로 가기 전 특별한 곳을 들렸습니다. 이곳은 개화기 의상뿐만 아니라 소품까지 대여할 수 있는 개화기 의상실. 이제 그 시대로 돌아가 모던걸로 변신할 차례. 모던걸이란 1920년과 1930년대 서양식 스타일과 의식을 갖춘 여성을 말합니다. 모던걸, 잘 이해한 거 맞죠?
어디든지 지금 곳곳마다 골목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방역 부스가 있는데 우리는 받았기 때문에 프리 패스.
방역 완료 후 이제 안으로 입장! 인천개항장은 인천역 건너편 차이나타운과 중구청을 중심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타임머신을 타고 일본풍 거리로 향합니다.
인천개항장 문화야행에 왔습니다. 여기 다 근대 건축물로 되어 있습니다. 인천개항장은 1883년 인천개항과 함께 들어온 근대 문물로 인해서 변한 개항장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30여 년 전 강화도 조약 이후 인천항을 개항했고 항만 중심으로 개항장이 형성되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켜켜이 쌓인 100년의 역사를 지닌 건물들이 즐비한 인천개항장. 인천개항장은 곳곳에 근대 등록 문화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카페로 변신한 이곳은 인천구대화조 사무소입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한국인 노동자 100명 정도가 지내던 하역회사 사무실 겸 숙소. 문화재 야행에서의 또 다른 볼거리는 무엇이 있을까요? 두 번째, 포토존. 인천개항장 문화재 야행에 설치된 포토존은 대부분 개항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개화기 인천개항장을 중심으로 세계 각국에서 몰려든 외국인과 선교사들이 전파한 신문물들을 받아들인 젊은 세대들을 모던걸, 모던보이라 불렀습니다.
왼쪽에는 모던걸, 오른쪽에는 모던보이. 이 사람은 신사.
개항 이후 교회가 세워지고 성가대가 조직되면서 들어온 오르간 형태의 풍금. 오랜만에 실력 발휘해볼까요?
저분이 바로 송권영입니다. 영화에서 보았던 장면을 실험하기 위해서 홍예문 13m에서 뛰어내렸어요. 영화 따라하면서.
그 높은 곳에서 뛰어내렸는데도 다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외 근대음악 이야기, 그림자 포토존 등 다양한 포토존이 있었습니다. 개항장에 신물물이 갓 들어왔을 때 이런 느낌이었을까요? 과거와 현재 그리고 이국적인 풍경이 가득한 인천개항장. 인천개항장에는 특히 최초나 최고라는 수식어가 붙은 곳이 많은데요. 인천 최초 무역회사 생창양행, 인천 최초의 백화점 항도백화점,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방앗간, 남순이 방앗간.
한국 최초의 서구식 초등교육기관 영화학당, 인천의 마지막 선술집 백항아리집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인천개항장의 또 다른 볼거리는 야간 개장한 18곳의 문화재와 문화시설입니다. 100년 역사를 지닌 건물 벽면을 활용해 개항기 역사를 소개하는 미디어 파사드 행사.
오, 기차 지나간다.
세 개의 은행을 한 골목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 현재 일본 제1은행은 인천개항 박물관으로, 일본 제18은행은 근대 건축 전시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이 건물은 인천개항장 근대 건축 전시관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개항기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인천 개항기에 대해서.
조선에서 생산된 금괴를 사들여 수탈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일본 은행들.
답동성당. 답동성당.
닭똥이라는 죠.
아까는 18은행이었고 여기는 일본 제1은행. 은행이 진짜 많았습니다. 최초의 우체국.
It's the coldest hand.
인천 개항 이후 수탈의 흔적이 남은 아픈 역사가 서려있는 근대 건축물들. 이 건물을 활용해 현재는 근대 문화를 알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되었죠.
It's the tallest sound, the damn smallest crowd.
이곳은 대불호텔입니다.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호텔 대불호텔.
Let their hearts break loud.
놀라운 점은 그 당시에 이곳에서 한국어, 일본어뿐만 아니라 영어에도 능통한 종업원이 손님을 맞이했고 음식도 서양식으로 제공되었다고 합니다. 대불호텔은 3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뒷문으로 가면 자연스럽게 2관으로 이어집니다.
여름의 안식처는 인천 송도해수욕장.
이 관은 1960년대부터 1970년대까지 인천 중구의 생활사를 알 수 있는 7080 추억의 포토존.
200원이면 영화를 볼 수 있어. 근데? 이거 옷을 갖고 싶다. 옛날에 엄마 어렸을 때.
당시 상류층 주택을 재현한 전시물부터 이발소, 다방, 극장까지 꾸며져 있는 중구 생활사 전시관.
1883이 개항기.
어, 해. 어, 그러면 살살해. 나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 어.
두더지 게임뿐만 아니라 특별 전시전도 있었습니다.
When I see you, my heart starts to race. You make me brand
대불호텔과 인천아트 플랫폼 사이 약 100m 골목에 있는 한지로 만들어진 등불거리 포토존을 지나 다음 목적지는 2009년 복합문화공간으로 탈바꿈된 인천아트 플랫폼입니다.
world like
인천항이 개항하면서 인천항 제1부두 앞에 자리한 이 일대에 물류창고가 빼곡하게 들어섰는데요.
a bird.
오래 방치된 창고가 이젠 예술의 꽃이 피는 예술촌으로 바뀌었다는 사실. 평소에도 미술 전시나 음악회, 연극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데 그 앞에서 버스킹 행사가 열렸습니다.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우리의 마지막 목적지는 1883년 일본 조계를 시작으로 1884년 청국 조계가 설정되는 경계지역인 천일조계지 경계계단입니다.
When that sleep won't come and
조계지란 주로 개항장의 외국인이 자유로이 거주하며 치외 벙컷을 누릴 수 있도록 설정한 구역입니다.
to there's nothing you can do until I see you smile.
행사장과 더불어 인천 바다를 내려다보며 오늘 여행도 끝!
Just below those eyes that tell me you're okay. It's written on your face. As you come to light, I come alive. Your silhouette in the summer sky.